오늘 어딜 가죠? 이 일차 브이로그다.
실패. 그니까. 이거 다 생겼어. 음. 아니, 색깔이 근데 안 보여. 그래도
색깔이 잘 안 보이는 거야.
나 일찍 왔다. 야, 우리 그냥 저기 옆에서 볼까?
뒤에가 더 잘 보여.
그 소리요! 뭐라고? 영남대 한 명도 빠짐없이 미친 듯이 뛸 준비 됐습니까? 여러분들 뛰다가 숨이 턱에 찰 때 그 생각을 하십시오. 여러분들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가장 먼저 하신 생각, 어제 더 뛸 거립니다. 여러분 행복해서 뛰는 게 아닙니다. 뛰어서 행복한 겁니다. 진정 즐기찬 여러분들이 이 나라의 챔피언입니다. 계속 계속 펼쳐보세요. 지금부터 영남대 뛰어! 이제 즐기는 이거 뛰어 뛰어. 지금 불러드릴 노래, 제가 얼마 전 발매했던 대대 시작합니다. 왼쪽, 오른쪽, 가운데 영남대.
왜 웃어 너네들? 내 바지 내려갔어? 오케이, 여러분 zooming 할 건데, 아니 zooming이래. 줌 할 건데 여러분 준비됐죠? I see you.
에? Baby 확하게 확대. 이, 여기가 자신이 없네. Baby 확하게 확대 확실하게 아우. 오케이, ready? 오케이. 여러분 준비됐죠? 저 이거 여러분 없이 못해요. 여러분 줌 많이 사랑해주세요. 알겠죠? 네. I see you looking at me. I see you. 오늘따라 빛이 나. Uh-huh. Okay. Baby 확하게 확대 확실하게 아우. 셋, 둘, 하나, cheese. Wait, oh my god. I'm such a catfish. 감사합니다. 여러분 너무 감사드립니다. 제시 징만의 Amazing.
남다현 입술 악물고 찍는 하네.
이쁘네.
마지막 무대인데.
그 나를 잊어 네 곁에 있는 사람 나를 사랑해줘서 Thank you 사랑해. 뭐라고요? Two, three, four. 착한 아이처럼 이렇게 잘한다고? 말만 잘 들으라 해서 이렇게 잘해? 여기 모르니까 내가 할게요. <laughs> 내가 봐도 나는 정말 쉬웠어. 말만 잘 들으라 했어. 네 사진을 찾다가 내 맘은 지독한 멍이 생기고 그대였죠. 말하지 못했죠. 할 수가 없었죠. You are my everything.
있는 것 같아요. 그 좋았던 시절들 전화를 붙잡고 나가자. 여보세요 왜 말 안 하니 그대를 다시 불러보라고. 그런데 요즘 내가 점점 이상해. 아빠랑 똑같아 술만 먹으면. 여보세요.
나의 손을 잡아.